TV 가모습입니다. 오늘은 제가 제주도 도도항에 출발해가지고 제주 비양도 뒤쪽 편에서 지금 현재 갑오징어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육지와 지금 제주도 지금 요즘에 제주도권에서 많이 나온다 해서 찾았는데 육지와 오늘 비교를 해보고 어떤 방식으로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오늘은 제 채비는 마탄자에서 나오는 크레타 커틀피쉬고요. 175 모델 B175 1m 75짜리고 지금 원줄은 지금 12합사에 1호, 그리고 쇼크리더는 지금 4호, 그리고 목줄은 지금 가지채비에서 목줄은 지금 3호 정도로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수심이 대략 한 70에서 80m, 지금 90m까지 이제 흘러 내려가는데, 지금 현재 저희가 싱커 자체 뽕돌은 지금 한 40호 정도로 전체적으로 통일을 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봤을 때는 그 제주권이나 육지권이나 봤을 때 바닥권에서 살살 찍어서 저는 긁어오면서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제주에서는 살짝 띄어서 하라는 낚시법이 있는데 그 방법과 두 가지 방법을 병행하면서 제가 오늘 낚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에기 같은 경우는 저희가 삼봉에기라고 해서 학꽁치 말린 거를 거기다 같이 병합을 해서 쓸 수 있는 에기인데, 하여튼 요게 요즘 제주에서 핫하다고 하니까 저희가 또 사용해보고, 그리고 일반 저희가 쓰는 그냥 에기 자체 저는 2.5 정도, 아니면 저 같으면 뭐 좀 큰 거 한 2인치, 3인치, 30짜리 정도로 저희가 사용해서 일단 낚시를 해볼 건데요. 일단 뭐 최대한 마리수 한번 올려보고 어떤 여기에 봤을 때 채비가 좋은지 그래도 한번 끝까지 한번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벌써 지금 옆쪽에 저 사이즈가 큰 게 하나 지금 올라오는 것 같아요. 일단 한번 보고 사이즈가 어떤지 한번 보고요. 한번 저희도 한번 저만한 사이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나와야 되는데 빨리. 아, 감독님 카메라가 나 안 맞아. 그죠? 안 나오잖아 고기가. 날씨가 좀 고기가 안 나오고 <laughs> 이러면 안 되는데.
제가 잠깐 구경 좀 하고 오겠습니다.
네, 구경하고 계세요. 오지 마요 그냥.
<laughs> 오, 사이즈 좋은 것 같다.
잘 안 달려들어.
어?
잘 안 달려들어.
뭐야? 아, 있어요. 거기는 있어요. 올리세요.
오, 어이구야, 사이즈 좋다.
올리세요. 올리세요. 자, 애기 잡으시고요.
지금 방금 제보다 지금 훨씬 큰 사이즈가 올라오고 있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시거든요. 선장님하고 사무장님이.
그러니까
그런 걸 낚아주셔야죠, 오랜만에.
걱정하지 마요. 멘트만 안 시키면 돼. 조용히.
아니, 방송 진행하시는 분이 멘트는 하셔야죠, 그래도.
아유, 뭐 굳이 뭐 그렇게까지 할 이유가 있나?
자, 우리 김성범 프로님 오랜만입니다.
네.
아, 진짜 오랜만입니다. 항상 뵈면 든든한 조화를 책임져 주시는 근데 오늘 저 갑오징어 처음이시라는.
네. 네, 처음이에요.
<laughs>
<laughs> 좀 쑥스럽긴 한데 열심히 한번 해가지고 이제 듬직한 이제 강프로님 얼굴 마냥 거 하나. <laughs>
아니, 저 어제 숙소에서 듣기로는 뭐 처음 내가 갑오징어를 하지만 강프로보단 내가 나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열심히 해야 돼.
<laughs> 옆에서 지금 난리가 났. <laughs>
뭐 그럴 수도 있지 뭘.
오늘 좋은 모습 부탁드립니다.
예, 예.
안 나오네.
여기저기서 낱마리로 올라오긴 합니다. 많이는 아닌데.
그러니까 근데 몰라요. 오늘 뭐 오전에 뭐 잘 되려면 좋은데 뭐 일단은 계속 해보고요. 그렇게 막 몇 수십 마리씩 한 사람 다 잡는 게 아니라서 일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대로 해보고.
알겠습니다. 이제 말씀 그만 시키게요. 네네.
좋았어. 왔어, 왔어.
그러니까 제가 딱 카메라를 들고 있으니까 고기가 바로 오잖아. 아휴.
사이즈 좋아.
아니, 누구 때문이야 이게 지금.
아유, 감독이 옆에 있으니까 짜증나, 형.
자, 이쪽에도 히트.
뜰채 빨리 들어봐봐, 뜰채. 유튜.
올라오지도 않는데 뜰채 주라고 하면 꼭 올리고 얘기해.
응?
오, 좀 제법
아, 이게 뭐 감각이 살아있잖아. 알잖아.
표정이 많이 틀리네 좀 전까지보다.
깔치, 깔치 나온다, 깔치.
<laughs>
자, 형, 다른 거 준비하지 마.
딴 데서 계속 나오는데.
키로야, 이거. 빨리.
아, 잠깐 있어봐.
키로래 또, 키로래 또.
야, 진짜야. 진짜야.
아니, 좀 전까지 표정 막 썩은 표정이셨는데 딴 데는 나오는데 지금 자기는 안 나왔거든.
형, 이게 떨어지기 전에 빨리 뜰채 잡아야 돼.
야, 멋집니다. 수심 70m에서 지금
런닝 올리고 있어요.
노전동으로 우리 김전동 씨 보고 싶네. 김전동이 또 전동을 들고 와야 되는데. 오, 갑돌이. 첫 갑돌이.
작다고.
이야, 뭐야, 뭐야.
야, 사이즈 좋네. 가까이 오지 마세요.
빨리 좋아.
가까이 오지 마세요. 제가 알아서 찍을게요.
아이고.
야,
아니, 뭐, 좀.
얼굴 대라. 얼굴 대라.
아니, 형, 그게 아니고, 얼굴에 다, 그게 아니고,
얼굴에 대라. 얼굴에 대라.
오, 크다.
잠깐.
가려져?
가려지지, 얼굴.
지금 한 3번 캐스팅 만에 지금 이제 첫 수가 올라왔다, 그죠?
그죠? 그죠? 이게 뭐, 봤을 때.
오, 사이즈가 실하네.
싫어하죠? 말 시키지 마, 이제. 잡아야 되니까.
이야, 콜, 콜.
콜?
야, 역시.
내가 보여준다 했어, 안 했어? 아우. 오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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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씨. 오, 좋아, 좋아.
아니, <laughs> 굳이 물을 갖다가 또 성범이 형한테. 아, 계획적인가?
열심히 하라고 그러는 거예요. 열심히 해보라고.
이야, 근데 강프로 먹물도 이거 안 쏘네. 너무 노련하게 딱 놓으니까.
내가 그 애를 살짝 끌어올릴 때 싸고 오라고 했어, 싸고 오라고.
와우. 아, 좀 달랠 줄 아네. 아니, 야, 기술인데?
기가 막히죠?
아니, 딱 촬영을 하고 딱 이 먹물도 안 쏘게 아주 부드럽게.
내가 천천히 올려주니까 얘가 승질이 안 나는 거라.
아,
자, 이거 뒤에 놔두면 밟아버려서 깨져버립니다.
이야, 강프로 오늘 좀 좋네요. 나 이거 찍고 싶은데 딴 조사님들 보면 먹물이 많이 튀어가지고 아, 못 찍겠더라고.
어.
기가 막히죠? 얘를 승질 안 나게 하면 돼.
아담하네.
살살 살살 만져주란 말이야.
제일 배에서 콩만한 걸 낚으셨네. 이게 갑오징어 종류가 좀 많은데 좀 제법 있거든요. 근데 입술 무늬가 굉장히 귀하답니다.
아, 커피무늬?
예, 입술 무늬가 있어요. 이게 커피 꼭 그 원두 모양으로. 걔들이 이제 일본에서 많이 서식하던데, 제가 예전 대마도 촬영 자주 다닐 때 이제 많이 잡고 먹고 했는데 여기도 나온다고 하니까
뭐 나오면 뭐 잡겠죠.
한 마리 낚아주시면 제가 인정해 드릴게요.
한번 잡아볼게요. 한번 잡아보고.
네. 아니, 표정이 왜 이렇게 근데 좀 짜증나는데?
와, 좀 더 나와야 되는데 아직까지 뭐 나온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이제 뭐
감이 올라오려 하는데 자꾸 말 시키니까 감이 떨어지는 것 같아. <laughs> 감이 자꾸 떨어지는 것 같아.
알겠습니다. 집중하시게 입 다물고 있겠습니다.
집중이 막, 아니 이게 너울인지 애가 물고 자꾸 막 늘어지는 건지 말을 하고 대화를 하려니까 힘드네.
네. 알겠습니다. 네네.
아마 그렇다고 내가 또 멘트도 다 하면 너무 이게 집중이 안 되잖아. 뭐 시청자들이 아우 진짜 고기 잡는 거야 못 잡는 거야 이런다고.
알겠습니다.
아까 설명했잖아.
그 저 성범이 형도 조금씩 챙겨가면서 낚시하십시오.
아, 형 빨리빨리 해. <laughs> 빨리빨리 해, 빨리빨리 해. 한 마리 잡아야 할 거 아니야. 아, 내가 어제 얘기했잖아. 아, 내가 어제 원래 출조 전에는 제가 술도 잘 안 마시잖아요. 어제 한 두 잔 먹었는데 힘드네. 아, 뭐 근데 오늘 뭐 잡아서 안 나오면 뭐 어시장 가서 사 먹고, 이건 나오면 우리 또 조구사 대표님도 드신다니까 <laughs> 챙겨야 되잖아. 그죠?
오늘 좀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계십니다.
아니 왜 나오기 전에 꼭 왜 이러는 거야. 아,
그러니까 분량을 빨리 만들어 주세요. 그럼 저도 낚시에 좀 보탬을 좀 되게.
어?
예.
자, 그러면 멘트를 한 20분 시작할까요? <laughs> 아, 일단 뭐
자, 저희가 이제 러닝타임 46분이니까 40분까지 <laughs> 40분 정도 멘트 하다가 6분 정도.
멘트를 하고 고기를 막 히트를 한 5마리만 히트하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게 안전빵으로.
좋아요, 좋아. 아, 뭐 근데 뭐 잡을 거라서.
아, 일단은 또 잘하시니까 일단 제가 잠깐 또 카메라 끄고 있겠습니다.
아, 오케이, 좋아요. 끄고 한번 해봐요. 감도가 어떤가.
감도는 또 김감도 아니겠습니까? 저 김감독이잖아요.
명인 김프로라고 그러죠.
네, 김감도, 김감도라 불러주십시오.
<laughs>
<laughs>
아, 다행이가 뭐 고기 나올 때 잡아야 되니까 감독님 집에 가려면 한 마리 잡아봐.
오케이.
인정해줄게.
알겠습니다. 네네.
부드럽게 난 애를 키우잖아. 부드럽게.
아주 그냥 진짜 부드럽게 가네, 애가.
응.
승도 안 내고.
잘 감이 살아있다니, 감이.
이야, 우리 강프로님.
거풀은 원래 5마리 접어주는 거예요.
누가 그래 또? <laughs> 아, 깔치를 먹고 싶어, 안 먹고 싶어? 어?
아, 먹고 싶죠?
깔치를. 아, 좋아. 깔치를 해줄게.
이야,
아,
아니 그 우리 저 같은 프로그램 저 중에 우리 저 이동근 프로님이 계시죠? 파워피싱.
그렇죠.
지금 최근에 지금 그 형님이랑 이제 연속 두 번 촬영을 다녔는데 아, 갯바에서 되게 잘하시더라고요. 약간 낯선 모습을 제가 느꼈는데.
가끔 낯설죠, 그 형님이.
아, 근데 지금 좀 강프로님 좀 낯설어요.
뭐 낯설지 마요. 원래 잘하잖아, 우리 이거. 어? 뭐야, 원래 이거 좀
아, 최근에 우리 진행자분들이 다 좀 낯선 모습을 또 보여주셔서 제가 좀
이제 시즌이 오잖아. 따뜻한 날이.
필요해?
뜰채 필요해.
어?
응.
진짜야? 아닌 것 같은데?
진짜로. 뜰채 있어야 돼. 이거는 무게가 틀려.
이번에도 부드럽게 한번 먹물 없이.
부드럽게 한번 내가.
오, 좋아.
그냥 애들 오네, 애들. 아이고.
자, 눈 깔어.
너 깔아.
눈 깔어. 눈 깔, 야야.
아,
자, 두 마리째.
보이지? 안 쏜다고 난 애들이.
진짜네.
지렁이 같은 게 막 올라와.
자, 여기저기 이제 나오기 시작합니다.
자,
나 내
긴장들
부드럽게.
거.
하시고 처리 때 집중 좀 해주세요.
자, 부드럽게.
부드럽게.
자, 우리 성범 형도 부드럽게 먹물 없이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기 먹물 속에 돼 있어.
그래서 지금 자리 지금 등지고 계시는 건가? 야, 조과가 좋습니다. 배 전체.
좋아, 좋아. 아주 좋아. 벅벅하고 있어. 왔네.
왔지, 이거.
빨리 들어. 그냥 뽕해. 아유. 뭐.
오, 왔네. 오, 매끈하게 생긴.
어디, 어디.
자, 눈 깔아, 눈 깔아.
쟤는 그냥 오징어 생겼다.
야, 야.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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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무서워! 아, 무서워! 어우! 아우, 씨. 아.
아니 <laughs> 자기가 쳐놓고 자기가 다 맞고.
왜 장난해? <laughs>
아. 형, 왜 나한테 돌리고 그래, 얼굴을.
아, 왜 때려?
지금 성범형 한 마리, 범석이 형 두 마리. 저 우리 팀 중에 지금 못 낚으신 분 없죠?
그게 얘기하지 마. 있죠. 저기 뒤에 계셔요, 저기. 같이 오셨는데. 내기 하자고 하신 분 있어요. 그 10,000원 하자니까 2만원, 굳이 2만원 하자 해서 내가.
딴 데 쳐다보고 계십니다. <laughs>
현재 그 저희 같은 육지 같은 경우는 어초를 타서 저희가 낚시를 하잖아요, 기본적으로. 그러면 이제 드래그을 좀 열어놓은 상태에서 얘가 땡겨 살짝 살짝 기다려서 해요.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패턴은. 예, 다만 수심이 있다 보니까 바닥에서 찍고 계시면 뒷분들하고 옆에 분들하고 엉키는 거, 그것만 좀 잘 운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한 뼘 정도 좀 제주도에서 떼어서 그대로 풍 흘러가는 대로 배가 따라갑니다. 그럼 거기서 갑오징어가 딱 잡겠죠. 그 방식하고 육지하고 조금 이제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저희는 이제 제가 이제 주로 할 때는 육지에서 할 때는 이제 바닥을 찍은 상태에서 단차를 주고 단차에서부터 흘려서 옮겨가면서 하는데, 여기는 그냥 자체 바닥에서 이만큼 뛴 상태에서 그대로 이동을 합니다. 그래서 액션만 살살살 주는 거고 펄럭펄럭거리게. 그래서 저는 지금 그냥 바닥도 운영해보고 좀 살짝 뛰어보기도 하고, 근데 지금 바닥에서 일단은 사이즈가 좀 큰 게 올라와서 바닥에서 찍어가면서 저는 지금 하고 있어요. 육지랑 비슷하게 하고 있어요.
갑자기 히트 소리가 안 들리면 어떻게 하지요?
재영이 히트!
네, 감사합니다.
재영이 형 또.
아까 감 잡으신 분?
야, 진짜 감 잡으셨네.
맞아요, 감 잡으신 분?
예, 맞아요, 맞아요.
예.
감 잡자마자 연타로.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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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드롭봉해.
드롭봉 안 되는 사이즈야, 형.
아이, 드롭봉해.
빨리. 형 못 잡으면 그 좀 잡는 사람 거라도 해줘.
<laughs>
<laughs> 빨리 못 잡으면 잡는 사람 거라도 빨리 해줘, 빨리 형. 자, 빨리 진짜 크잖아.
아이, 그 타이밍을 놓치잖아.
오, 사이즈 좋다.
그냥 빨리 줘, 형.
야, 크다.
빨리 빨리 주라니까. 에이.
아이, 나 낚을 타이밍 뭐 놓쳐보잖아.
그럼 나한테 줘. 내가 나 혼자 할게.
크다, 크다.
자, 역시나 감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다들 감을 잡으세요, 감.
아, 좋아. 형 그렇게 하지 마. 이거 할 필요 없어. 형 그러다 내가 얼굴에 다 맞춰줄 수 있어, 형. 자, 아, 자.
야, 사이즈 좋네.
좋죠.
이게 제일 큰 거 아닌가, 지금까지?
제일 크죠 지금. 크다 이렇게. 가나.
오, 또 성공.
봤지?
이야.
이렇게 하는 거라고. 봤지 형?
신기한 게, 지금 방금 낚으신 얘 있죠?
감도를 따지란 말이야. 어.
얘가 조금 물속에 있으면 다시 저 친구랑 똑같이 색깔이 바뀌어요.
승질 난 거야 지금. 건들지 말라고. 쳐다보지 마.
지금 약간 열받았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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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 새끼야. 쏠라. 오, 방금 쏠라 했어. 오.
야, 이 먹물 없이 기술 좋네, 진짜. 얘가 조금 있으면 색깔이 바뀌어.
내 기술.
쟤랑 비슷하게. 슬슬 바뀌죠?
어. 내가 딴 걸로 한번 또 써봐야겠다.
아, 신기하네요.
아, 차가워. 야, 이거, 아유, 씨. 이게 미친나. 아유.
<laughs>
아이고. 아, 한 마리 또 제가 또 자주 이용하는 애기로 한번 해봐야겠어요.
왔어요?
왔죠. 아, 아이고, 뭐 내가 뜰게. 아, 뭐 이 정도 가지고. 와. 응? 편하지, 이 정도면 뭐. 안 그래요, 감독님? 자기 못 잡는다고 지금 뜰채 나한테 주고 가는 거야. 그럼 내가 못 잡을까봐. 아이고. 형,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돼. 이따 고기 잡으면 내가 확 다 놔줄 거야. <laughs> 아하. 어우, 20m. 20m 남았다. 자, 아이고. 아이고. 나 치사해서 내가, 안 한다, 안 해. 예? 안 해, 안 해. 아니, 뭐, 갑오징어야, 뭐야, 한치야?
놓쳐. 아.
오, 사이즈 좋아. 사이즈 좋아.
오, 크다.
아유, 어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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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아유. <laughs> 올라오잖아. 살살. 나 빨리 잡아야 되니까. 노게임, 일단. 쩌. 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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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쩌. 쩌, 쩌. 쩌, 쩌, 쩌. 쩌. 오우, 야.
오, 또 먹물을.
봤죠?
아, 이번엔 실패.
어? 아, 쌌어.
실패, 실패, 실패.
아, 우리 동네가 아니네. 감도 차이라는 거죠, 감도 차이. 아, 저, 어이, 뭐, 예. 아, 나 이거 진짜.
아이고, 우리 성범이 오늘 하루 종일 뜰채질만 해주다가 지금 시간 다 가겠다.
아, 또 전화, 진짜. 전화 들어옵니다.
원래 이거 연출된 거 아닌가? 나 가운데 낑겨가지고 뜰채질을 하라고?
갑오징어 제주 와보신 것 같아요?
아, 제주에서는 첫 갑오징어를 왔는데 마리수도 좋고 사이즈도 진짜 좋습니다.
아우.
제주도 추천합니다.
추천이에요. 형님은. <coughs> 죄송해요. 아우. 살이 들려서.
한 번 더.
일부러 방해하는 것 같아.
아, 진짜 미안해. 아, 다시. 자, 형님 어때? <laughs> 웃지 마. 오늘 고기도 몇 마리 못 잡았잖아, 지금.
아니야, 오늘 나 처음 하는 갑오징어 낚시 치고는 마리수가 많이 나온 거지. 한 10마리 정도 예상했는데 딱 11마리 나온 것 같아.
아, 그래? 뭐, 전 아직 뭐 많이 남았으니까 시간이. 일단 아직 솔직히 지금 시간 남았죠, 맞죠?
예.
좀 더 할 수 있으니까 오늘 물량도 많고 저희가 많이 나왔어요. 재밌게 또 소풍 온 기념으로 해서 제주도 했는데, 저희가 원래 내일 일정도 타이라바를 하려고 했는데 내일 일정은 일단 비 바람이 많이 부니까 어떻게 될지 몰라서 오늘 이걸로 마무리하고 일단 저희가 입항할 건데, 하여간 제주도 지금 현재 핫합니다. 아직까지는. 이 방송이 나갈 때쯤이면 이렇게 하지만 <laughs> <laughs> 나 같은 집이면은 아마 저 여수권 정도에서 갑오징어 잘 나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한번 오셔가지고 뭐 제주돈, 여수권 한번 오셔서 갑오징어 낚시. 사이즈가 어마어마해. 야, 이만해, 이만해. 내 거 이만해. 한 마리. 아까 봤죠?
재영이 형님은 이만한 거 놓쳤는데 어마어마하더만.
아유, 못 봐서.
마음이 아파.
그냥 못 봐서 어쩔 수 없어요. 난 봤으면 내가 뭐 인정해주겠는데 못 봤어 일단. 그건 난 모르겠어. <laughs> 하여간 여러분도 한번 오셔가지고 갑오징어 낚시, 아까 저희가 설명했듯이 여기는 뭐 제주 같은 경우는 삼봉 에기, 그리고 우리 육지권에서는 일반적인 우리 뭐 레이저 에기라든지 일반적인 에기를 쓰는데 여기는 그렇게 써요. 형님 오늘 채비가
삼봉액입니다.
저는 오물이 3번.
삼봉. 저도 삼봉에 변경해서 저 레이저 에기도 써봤는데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오셔서 일단 해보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오늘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우리 감독님도 낚시에서 그 특명을 받은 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잡아가야 돼. <laughs> 낚시시키려고 그래 내가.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놀러 오십시오.